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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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이팅. 뭐야, 구요가 라인이야?
음, 졌어.
라 어 디바 자디.
뭘 줘?
내가 라인 하면 꼭 지더라.
어, 씨, 뭐야?
상대 라인 누구야?
라인 잔다. 어.
이 층 디바.
아, 나 헬멧 맞았어.
오, 사, 삼, 이.
다리 내줄 수 있어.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잔다.
라인 헬,
왼쪽에 잔았다.
필, 라인 부조화 필.
왼쪽에 잔았다. 라인.
아, 라인 필인데.
저 라인 저 안 죽었구나.
비행 잘못 썼어.
야, 우리 너무, 너무 미.
미안해. 비행 잘못 썼어. 미안, 미안.
어, 개무서워.
망치 있겠다.
최대 많아.
아, 나 누웠다, 씨.
아, 망했다. 오, 쉣.
살려줄게. 막 살려줄게. 살려줄게. 걱정 마라.
야, 힐 내놔, 힐 내놔라. 아, 그 라인 딸피.
나는 약간 수면만, 수면을 왜 이렇게 잘 맞지?
살려줄게.
커서.
컸어?
응.
어. 망치 썼지?
어, 썼어.
라인 잔다.
먹었어요.
나이스.
얘 방벽 부숴봐, 이거.
야, 뭐야?
아씨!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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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죽네.
모아속에 맞은 것 같은데?
아.
안 돼, 매트가 없어.
아, 이게 안 죽나.
매트 없어.
아,
Moving, moving, moving.
얘 도망쳐!
야, 이거 애매하다.
아니 라이나 집중해.
아니, 근데 이게 안 죽네, 라인이.
<laughs> 집중해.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왔어요.
어, 힐 밴.
컨트롤.
라인 잔다.
야 루시 밀었어. 루시 밀었어. 루시 필. 루시 필.
아, 그거.
루시우 컷이야. 나이스 비트. 아! 아니, 나 뭐 어떻게 죽어, 대체?
라인 밀어놨어.
아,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아, 내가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빼, 빼,
케어줄게, 케어줄게.
방벽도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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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피 없고 방벽도 없어.
야, 야, 야. <clears throat>
라인 밀어놨어.
아우!
야, 야, 나,
아우, 진짜 제 앞 안 되네, 씨, 오늘따라.
헤라필!
자리야 형 보여줘. 자리야 형 보여줘.
라인컷, 라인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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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성 줄게 들어와봐.
밀었다, 밀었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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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무무무무무무무무무무무무.
아, 이거 밀면 안 되는데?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나 탈배, 탈배, 탈배.
아,
백분
야타 야타.
메카펑이야, 메카펑이야, 메카펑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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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살려주세요.
어, 글로 너무 남았는데.
음.
이거 잠깐 또 먹어줄게.
오, nice, nice. 나 일단 이 층 갈래.
<laughs> 라인 수면 때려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망치 참 말았으면 나 수면 떨어져.
탔어요.
근데 저분 라인 할 줄 아는 것 같던데?
자.
내 수면은 어떻게 생각해? 주방 빠지면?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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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아.
수면 주방 빠지고?
힐 밴.
라인 밀었어.
나이스.
아 근데 씨 밑에가 누워.
아야, 야, 못 먹었다. 나 뻘자탄인데 이거.
망치만 막아주라, 망치만 막아주라.
라면 재운다. 라인 재운다.
못 막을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가자, 가자. 아,
못 막을 것 같아 망치. 막았어.
막았는데?
아이고.
막았는데 자폭은 못 막았어. <laughs>
라인 필.
야, 힐러 다커.
나이스, 이거.
아니 이걸?
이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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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라인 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디바인 해줄게. 디바인 해봐.
자리야 필.
야, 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컷, 라인컷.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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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자리야.
야! 캐리.
우와, 조졌다.
네.
아, 루시필, 씨.
뭐지?
야, 뽕이 기가 막히네.
나 왜 빵킬이야?
어? 너?
뽕이, 뽕이 기가 막혀.
나 왜 빵킬이야?
야, 이 층 디바 있다, 여기. 피 없는 거 피 별로 없어.
실화야, 영킬?
피 별로 없어.
<laughs>
<laughs>
이거 잡고 송하나 안 잡으면 레전드.
아 팀캐리 반 펀스 봤네.
나이스.
어 왜 나 근데 빵킬이야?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 잡지 마요.
손 잡지 마, 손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방벽 들어, 방벽 들어.
아, 살려줘.
라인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루시우 잔다.
라인. 루시필 한다.
우리 상황 많이 맞다. 라인 개밌겠는데?
나, 나 아니다. 나 방벽 관리 방벽 안 돼. 방벽 관리 안 돼.
라인 재운다. 까비.
한솔.
힐 밴 많아요. 우리 힐 밴 많다.
우리 다일벤, 우리 다일벤.
아니, 이거.
어,
그냥 풀리고 나 이런 거. 망치,
진짜
아 쟤야.
망치 빨라.
이게 어떻게 안 먹혀. 말이 안 돼.
할만해.
나이스.
방, 망치 있어.
<laughs>
할만해.
나이스, 루시오 컷. 루시오 잘랐다.
막았어.
와, 이게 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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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뭐?
뒤에 디바가 나왔어.
막았는데?
루시 방 안에.
아니, 이거 진짜 자탄. 자탄 안 먹힌 거 레전드인데? 진짜 너 복수해야겠다.
아, 아, 왜 안 맞아.
뭐, 저 왔거든요? 아, 비빌 사람이
비벼줘, 비벼줘?
라자 아나밖에 없어, 얘네.
없네.
비볐어.
라자 아나밖에 없어.
가능해?
비비는 중.
나 왜 이러냐 이번 판.
아, 씨, 뽕 줄랬는데.
아,
야, 비비는 중.
아.
까비.
야, 비비게? <laughs> 야, 니.
아깝, 아깝다.
안 돼!
아 이번 판 왜 이러냐.
비볐는데.
아.
아, 살려줘!
살렸어, 살렸어. 매트 켜줄게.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오케이, 오케이. 야, 살아왔으면 인정.
<laughs> 매트 어땠, 매트 어땠어요?
개 무서운데.
매트 어땠어요?
오, 씨, 갑자기 나한테 죽었네.
헤드셋 내렸다.
어, 아깝다.
다 있지. 망치 찍을게.
난 막아주세요.
라인 잔다.
네.
아, 나
나 이건
아이고.
어, 쉣. 큰일 났다, 이거.
다 넣었는데.
나이스, 다 넣었어.
아,
일
전방.
다 넣어도
던졌는데.
아, 라인 전놨어. 라인 전놨어. 다리양만 써라.
우리 초월 있어?
이거 뭐냐? 야, 차례 나 안 보여.
뭐야, 저거는.
차례 나만 안 보여. 나
아, 켜줘, 켜줘, 켜줘. 아이고.
아,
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리하는 것 때문에. 안 민다, 얘들.
공 돌아요.
약간 피인데?
먹었어요.
어이수.
나이스.
어피.
좋았어요.
안 빼고 다.
오케이, 얘네. 저것도,
루시 제압.
라인 피 없어, 라인 피 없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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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나이스.
아라뽕 라인?
나이스.
아필이, 어.
안녕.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아니야. 마지막에 킬로그 두 개 올라왔잖아. 아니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킬이라고? 아, 오 킬. 나 팔 킬인데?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뭐야?
그럼.
어, 라인 피가 걸려. 깜짝이야.
어, 없어질 뻔했어. 이바 필인데.
어, 라인 피관리 깜짝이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얘네 주자방 같이 빠졌거든?
제발 제발.
주자방 같이 빠졌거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
가자, 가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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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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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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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어, 뭐야?
어.
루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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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필.
라인 반피.
자라 뽕 줄게 해봐. 자라 뽕 줄게 해봐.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안 돼?
아니 다 힐 밴.
나는 안 써도 되겠는데.
이거 뭐야. 선초월?
이거 자리야, 자리야까지 잡자.
<laughs> 니 가라고.
아이.
킬 하나라도 따야 될 거 아니야.
난 평화주의자라. 아니 평화주의자라 괜찮아.
야, 우리 아나 빼고 다 뺐다. <laughs>
나 쿠로 까본다.
뭐야, 왜 이래.
오우, 분게이지. 개꿀.
라인 앞으로 와.
야, 뒤에다 왜, 어디, 어디. 야, 힐레나 아저씨.
가자 뽕라인.
일체도 안 나네.
라인 망치 온다. 라인 제한 어,
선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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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철.
와 죽겠다.
와, 야, 피가 왜 이래.
망치 싸. 망치 한다. 라인.
자탄 쓸라간다, 자탄 쓸라간다.
우리 망치 있잖아.
막혔어. 다리 한번 나오고. 방법 없어 근데 이거. 방법 못 막아줘.
아니 이게 왜 안 먹혀 진짜. <laughs>
야, 힐로, 힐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진짜 이게 어떻게 안 먹혀.
이거 고요해.
디바펑, 디바펑.
말이 안 돼.
이박 개피,
와, 안
아, 나
나이스.
돼.
들었는데 아.
안 돼.
아이고, 까비. 빼, 뺄, 뺄게요, 뺄게요.
이게 어떻게 안 먹혀 진짜.
아니 나 들고 갔는데 왜 자꾸 풀리지?
뭐야? 음,
라인 앞에 가봐.
내 손가락 우클릭 제대로 누르고 있는데 왜?
야, 주방 빠졌다. 주방 빠졌어. 주방 계속.
라인 라인 보자.
와, 이걸 비트로 살리네. 이거 다일벤,
힐 밴 많다.
아 진짜 많이 걸었다 많이
힐 밴 많다.
다일벤, 다일벤.
걸었네.
라인 힐 밴 부좋아. 아, 아프다, 야.
펜.
앞에 와봐.
라인 지운다.
어 나온 타이밍
라인
우와, 야.
좋다.
지운다.
녹는다, 야.
라인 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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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나이스. 누웠다, 누웠다. 살려줘, 제발. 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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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래.
야타 살렸어.
야, 나이스.
야타 살렸어, 야타 살렸어.
살려 살려 살려.
들어와봐. 이속 줘봐, 이속 줘봐, 이속
와.
아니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줘봐.
팀워크 보소. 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루시오 컷. 자리야 컷.
그,
야, 디바, 디바, 디바. 와, 주방 감동.
야 우리 야타 입으로 게임하네?
뭐, 씨.
응? 화물만 밀고 있고 입으로만
아 나 님들 나 죽.
뭐래.
나 가만.
게임한다?
야, 터졌다.
안돼.
밀만한데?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무조건 밀어야 돼 무조건
걱정하지 마, 밀었어.
아, 밀었다, 밀었다.
밀어야 돼. 나이스.
아, 프로시 이렇게 필인데, 아씨.
앞에 땡겨도 돼.
화물 밀자, 화물.
라인 앞으로 가봐.
야, 라인 지었다.
야, 라인 뭐야? 야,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뒤에 라인, 뒤에 라인, 형들, 뒤에 라인, 형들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반피, 뒤에 라인 필.
아, 납치당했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밀고 있어, 나 이 층 갈래? 이 층.
아, 아나 왜 안 죽어 쟤.
안 죽었어? 까비. 끝나가는데?
이게 화물에다가 알라야겠다. 아니 이게 왜 안.
어? 아니, 어떻게 내 머리 위에다 던졌어?
야, 송 하나 컷, 송 하나 컷. 이거 놔준다고?
근데, 어, 아니, 어떻게 내 머리 위에다 던지냐, 이걸?
무서울 게 없다. 야, 다 필, 다 필.
야타커 야타커.
아,
야, 매트리스 뭐야, 이거, 디바님.
아 다음 턴 가, 다음 턴 가, 다음 턴 가.
아, 못 죽, 못
코 간다 이.
아, 진짜.
죽여, 이씨.
나이스 비트 비트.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디바 오반데, 이거?
빠졌다.
무슨 뷰티야? 어, 뽕 줬는데 그걸 못 잡네.
아, 날뽕 왜 주냐고.
루시우 빼봐.
됐네.
루시우 빼봐. 나와봐, 나와봐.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야, 상모 돌리기 나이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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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프로 피인데, 씨. 그래야 된다.
아, 이거를?
어씨.
아, 먹였다, 씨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제발 침착해.
어?
라인 가봐, 라인, 아, 라인 앞으로 와봐. 라인 앞으로 가봐.
야! 나 우클릭에 죽었다, 씨.
아, 누웠어.
라인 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어어, 씨, 나 죽겠다.
제발 좀.
없어, 없어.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한자 빼자 한자 빼자 한자 빼자. 아니 피했다.
망치 캔슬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망치 뺐고 우선.
그런 거 개나 있어.
방벽 별로 없다, 얘네. 와, 야, 우클릭 너무 아프다, 야.
나 무조건 먹는다 진짜.
참. 먹는 것도 힘들어졌어. 이건데.
아니 아니 이거 왜 안 먹?
야, 비트. 아, 비트랜다.
아, 진짜 수면에 제압에 씨, 뭐 이리
자폭이 이상한 데로 튄다, 야.
쏠 뺐어요.
많이 들어와, 나한테.
우리 상모 돌리 살 수 있어? 좋아졌는데.
이거 혹시 씨나인 되나? 안 되겠다.
아, 애들이 다 붙어있다.
라인 하고 싶은데 막더라고요.
자탄이 있다. 나이스,
막았어.
나이스,
잘 막았고.
어?
막았다.
야, 자탄이랑 뽕하고 먼저 해야 다음 턴. 야, 사라졌다.
어.
아니, 아니, 자리 없어. 아니, 우리 아나 없어.
아우, 라인 필.
야, 막턴 되거든?
디바펑.
야, 다 되는데, 되는데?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턴 안 해도 돼. 이거
나이스,
이겼어.
끝났다.
이겼어, 이겼어.
그, 어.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야타 뭐야?